우리 옛날 인구 모습입니다. 자, 보세요. 이게 젊은 애들이야. 이게 중간 애들이야. 이게 노인이었어. 지금은 어떻게 됐다고요? 이게 이렇게 뒤집어졌어. 이거를 막으려고 내가 30년 전에 요걸 주장하다가 완전 미친 사람 사기꾼이 된 거야. 맞죠? 머지않아. 그러면 이거는 경제가 스태그플레이션, 농산물값 올라가, 물가 올라가, 스태그플레이션, agflation, 그게 디플레이션, 그냥 인플레이션. 즉 아파트가 텅텅 비는 거야.
뭐 스태그플레이션부터 해가지고 오만 플레이션들 다 일어날 거라고 예언을 하신 바 있습니다. 근데 벌써 그게 왔고요. 이제 저출산 대책도 지금 윤 정부가 이제 와가지고 1,000만 원씩 5천만 원씩 막 풀자, 애 하나당. 왜 이제 와서 그거 따라해요? 그럴 거면 그냥 허경영 뽑았어야지. 맞잖아요. 아니에요? 그냥 허경영 뽑았어야 됐잖아요. 이거를 얼마나 더 목이 조여오고 가난해지고 진짜 힘들어져야지 사람들이 깨어날까요? 정말 답답한 현실입니다.